계량 시작할게요. 무염 버터 200g, 실온에 3시간 정도 놔둬서 지금 말랑말랑한 상태예요. 설탕 160g. 버터하고 설탕을 잘 섞어주세요. 버터하고 설탕이 잘 섞였으면 계란 3개를 풀어서 섞어줄 건데요. 한 번에 다 섞지 마시고 3번에 나눠서 섞어주세요. 이렇게 버터, 계란, 설탕 잘 섞였으면 한쪽에 잠깐 놔두시고요. 박력분 200g, 베이킹 파우더 6g, 소금 한 꼬집, 가루를 채쳐서 섞어줄게요. 네, 이렇게 가루까지 잘 섞였으면 깨끗하게 잘 씻은 오렌지 2개 분량 zest 섞어줄게요. 네, 이렇게 오렌지 zest 갈아 넣어줬고요. 방금 사용한 이 오렌지 한 개를 짜서 같이 섞어줄게요. 반죽은 다 완성이 됐고요. 이제 틀 안에 넣어줄게요. 이제 반죽을 틀에 넣어줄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틀 안쪽에 녹인 버터를 발라줬어요. 이제 틀에 넣어줄게요. 이렇게 반죽을 담아 주셨으면은 요 깔끔이 주걱 이용해서 반죽 가운데 있는 반죽을 양 끝으로 이렇게 이렇게 밀어서 붙여줄게요. 그렇게 해야 모양이 뽕긋하고 이쁘게 잘 나와요. 반죽 잡고 네, 이렇게 반죽 담아줬고요. 이렇게 가운데 칼집을 내주면 나중에 이렇게 가운데 터지는 게 더 잘 터진다 그러는데요. 이거 하나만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쭉. 정말 이렇게 잘 터지는지 한번 볼게요. 이제 180도 오븐에서 30분 동안 구워줄게요. 방금 오븐에서 꺼냈는데요. 지금까지 만든 것 중에 모양 제일 예쁘게 나온 것 같네요. 완전 봉긋하게 잘 나왔어요, 아주. 근데 이게 아까 위에 칼집 낸 건데 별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칼집 내고 안 내고는 큰 차이 없는 걸로. 자, 식으면 위에 오렌지 아이싱 발라줄게요. 파운드 케이크가 어느 정도 식었고요. 이제 위에 뿌려줄 오렌지 아이싱 만들게요. 슈가 파우더 100g, 오렌지 주스를 조금씩 부어가면서 농도를 맞춰가면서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찐득하게 흐를 정도로 오렌지 아이싱 만들었고요. 이제 위에 뿌려줄게요. 위에 오렌지 아이싱까지 올려줬고요. 이제 이대로 굳혀서 하루 정도 묵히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오늘 맛있는 오렌지 파운드 케이크 만들어 봤고요. 다음에 또 더 맛있는 요리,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나나 3개를 먼저 으깨줄게요. 이렇게 포크로 꾹꾹 눌러가면서 잘 으깨주세요. 이렇게 바나나 잘 으깨주셨으면 한쪽에 잠깐 놔두시고요. 계란 2개를 깨서 잘 풀어주세요. 여기에 설탕 100g, 계란하고 설탕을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설탕하고 계란 잘 섞였으면 여기에 해바라기유 100g 넣어줄게요. 꼭 해바라기유 아니더라도 포도씨유나 카놀라유 쓰셔도 돼요. 근데 올리브유처럼 향이 강한 오일은 쓰시면 안 돼요. 그리고 아까 으깼던 바나나 넣어줄게요. 한번 잘 섞어주세요. 어느 정도 섞였으면 한쪽에 잠깐 치워주시고요. 박력분 200g, 베이킹 파우더 8g, 여기에 소금 한 꼬집 해서 한번 잘 섞어주시고요. 이제 이 가루를 세 번에 나눠서 채쳐서 섞어줄게요.
반죽은 다 됐고요. 이제 위에 올려줄 크럼블 준비해 줄게요. 이 볼은 아까 바나나 으깼던 그 볼인데요. 이거 씻지 않고 여기에 그대로 만들어 줄게요. 하면서 약간 바나나 향도 조금 더 들어갈 수 있도록요. 박력분 100g, 여기에 설탕 50g 한번 잘 섞어 주시고요. 여기에 깍둑썰기한 차가운 무염버터 50g, 마지막으로 꿀 한 스푼. 자, 이제 손으로 잘 비벼서 소보로 만들게요. 이렇게 고슬고슬하게 크럼블 덩어리 만들어 줬고요. 이제 반죽 팬에 넣고 구울 준비해 줄게요. 이제 파운드 틀에 반죽 넣어 줄게요. 네, 이렇게 파운드 틀 안에 반죽 넣어 줬고요. 이 위에 아까 만들었던 크럼블 올려줄게요. 마지막으로 바나나 한 개를 슬라이스해서 위에 쭉 장식해 줄게요. 네, 이제 준비는 다 됐고요. 180도 오븐에서 40분 동안 구워줄게요. 방금 오븐에서 꺼냈고요. 위쪽 크럼블도 노릇하게 잘 익고 지금 바나나 향도 잘 올라오는 게 굉장히 잘 익은 것 같아요. 원래는 완전히 식혀서 그 다음날 먹는 게 제일 맛있는데요. 일단 지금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조금만 식으면 잘라서 한번 맛을 한번 볼게요. 네, 파운드가 이제 좀 식었고요. 한 가운데를 한번 잘라 볼게요. 조금 윗부분이 살짝 덜 익었어요. 이런. <laughs> 조금 더 익혔어야 되는데 색깔 보고 다 익었을 줄 알았는데 끝에 한번 약간 잘라서 맛을 볼게요. 이쪽 부분 잘 익었네요. 자, 안에는 촉촉하고 겉에는 크럼블하고 해서 바삭한 맛도 나고요. 맛은 생각했던 바나나 향 물씬 나는 그런 맛있는 파운드가 됐고요. 가운데 아까 부분이 조금 덜 익은 게 아쉽긴 한데 여러분들 구우실 때는 충분히 익은 거 확인하시고 구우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맛있는 바나나 파운드 만들어 봤고요. 다음에 또 더 맛있는 요리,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케이크 안에 넣을 사과 조림부터 먼저 만들게요.
사과는 되도록이면 좀 신맛이 강한 사과를 쓰시는 게 케이크나 무슨 애플파이 만들 땐 좋아요. 대표적인 게 이게 빨간 홍옥 사과가 제일 좋고, 근데 없으면 그냥 일반 사과 쓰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사과 한 개 껍질이랑 씨 제거했으면 잘게 깍둑썰기 해줄게요. 이 정도 크기로 작게 깍둑썰기 다 해줄게요. 사과를 잘게 깍둑썰기 해줬고요. 이제 팬에 옮겨서 졸여줄게요. 무염버터 5g, 황설탕 20g, 시나몬 파우더 1g, 레몬즙 반 개. 자, 이제 중불로 사과를 졸여줄게요. 자, 이렇게 완전히 수분이 없도록 완전히 사과를 졸여주셨으면 불 끄고 한쪽에 이 사과를 잠깐 놔줘서 식혀주시고요. 이제 파운드 케이크 반죽 준비해 줄게요. 무염버터 200g, 실온에 3시간 정도 놔둬서 지금 완전히 이렇게 말랑말랑 크림화 되기 직전 상태예요. 요 그릇에 남은 버터는 이따가 케이크 틀에 발라줄게요. 황설탕 160g, 버터랑 설탕을 이제 잘 섞어주세요. 완전히 설탕이 안 보이도록 잘 섞어주세요. 네, 이렇게 버터랑 설탕 잘 풀어서 섞었으면은 이제 계란 2개를 넣어줄 건데요. 계란 2개를 한 번에 다 넣지 말고 3번에 나눠서 섞어줄게요. 네, 오늘은 계란하고 분리 안 되고 아주 잘 섞였어요. 자, 이제 한쪽에 치워두고 가루 준비해 줄게요. 박력분 200g, 베이킹 파우더 5g, 소금 2g. 가볍게 한번 잘 섞어주세요. 가루를 3번에 나눠서 채쳐서 이제 섞어줄게요.
그리고 플레인 요거트 60g. 자, 이제 반죽에 아까 만들었던 사과절임 넣어줄게요. 반죽은 다 완성됐고요. 이제 파운드 틀에 넣어줄게요. 네, 이제 파운드 틀에 반죽 넣어줄 건데요. 넣기 전에 틀 안쪽에 버터 발라줄게요. 아까 그릇에 남았던 이 버터들, 이거를 요 틀 안에 발라줄게요. 자, 이렇게 틀 안쪽에 버터 발라줬고요. 이제 안에 반죽 넣어줄게요. 주걱을 이용해서 반죽을 양쪽 끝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끌어서 당겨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하면 반죽이 나중에 조금 더 봉긋하게 모양이 잘 올라올 거예요. 반죽 틀 안에 넣어줬고요. 이제 180도 오븐에서 25분 동안 구워줄게요. 네, 방금 오븐 꺼냈고요. 오늘 반죽 양이 좀 많았는지 보시면 옆에 약간 이렇게 밖으로 흘렀죠? 그러니까 양이 많아 놓으니까 이렇게 뻥긋 올라오는 것도 잘 안 올라왔어요. 모양은 좀 안 이쁘게 나왔는데 맛은 좀 그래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식으면 한번 또 잘라서 맛을 한번 볼게요. 네, 부서졌다. 안에 사과 과육이 좀 보이고 아직 <laughs> 뜨거운 상태에서 김도 좀 모락모락 나고 있어요. 조금만 잘라서 맛을 한번 볼게요. 오, 부들부들부들부들하네요. 이게 지금 아직 뜨거운 상태라서 완전 더 식으면 더 맛있을 건데 그래도 달콤하면서 지금 안에 과육이 지금 굉장히 새콤해요. 그래서 이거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고요. 자, 오늘 맛있는 사과 파운드 케이크 만들어 봤고요. 다음에 또 더 맛있는 요리, 재밌는 영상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계량 시작해 줄게요. 무염 버터 200g. 실온에 3시간 정도 놔둬서 말랑말랑해진 버터예요. 설탕 160g. 버터하고 설탕을 잘 섞어주세요. 버터하고 설탕 잘 섞였으면 계란 3개를 풀어서 섞어줄 건데요. 이것도 한 번에 다 하지 않고 3번 나눠서 해줄게요.
버터, 계란, 설탕 이렇게 분리 안 되도록 잘 섞였으면 이제 한쪽에 치워두시고 가루 준비해 줄게요. 박력분 200g, 베이킹 파우더 5g, 소금 한 꼬집. 가루를 한번 잘 섞어주세요. 이 가루를 세 번에 나눠서 채쳐서 섞어줄게요. 가루는 섞었고요. 여기에 레몬 2개 분량 zest 섞어줄게요. 얼그레이 티백 3개 분량 틀 안에 섞어줄게요. zest 냈던 레몬 1개 분량 즙을 안에 섞어줄게요. 자, 재료는 다 들어갔고요. 다시 한번 잘 섞어주세요. 반죽은 다 섞였고요. 이제 파운드 틀에 넣어줄게요. 자, 오늘도 파운드 틀 2개 넣어줄게요. 반죽 넣기 전에 틀 안쪽에 녹인 버터 발라줄게요. 틀 안에 버터 다 발라줬으면 이제 안에 반죽 넣어줄게요. 틀 안에 반죽을 3분의 2 정도 넣어줬으면 주걱을 이용해서 반죽을 끌어당겨서 이렇게 가장자리 붙여주세요. 틀 안에 반죽 넣어줬고요. 이제 180도 오븐에서 30분 동안 구워줄게요. 네, 방금 오븐에서 꺼냈고요. 안에 가운데 이렇게 모양도 봉긋하게 잘 올라왔고, 좀 식고 나면 위에 레몬 아이싱 뿌려주고 한번 잘라서 맛을 한번 볼게요. 네, 파운드가 어느 정도 식었고요. 위에 레몬 아이싱 뿌려줄게요. 레몬 아이싱 만들어줄게요. 슈가 파우더 50g, 그리고 레몬즙 반 개분. 레몬즙을 한 번에 다 섞지 마시고 조금씩 넣어가면서 점도 봐가면서 양 조절해주세요. 이렇게 점도 있게 살짝 흐르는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자, 이제 위에 뿌려줄게요.
위에 레몬 아이싱 뿌려줬고요. 살짝 굳으면 잘라서 맛을 한번 볼게요. 네, 아이싱이 살짝 굳었고요. 한번 잘라서 모양이랑 맛을 한번 볼게요. 가운데를 한번 잘라볼게요. 안에 얼그레이 티도 보이고요. 자, 중간중간에 레몬 zest도 보이고 조금만 잘라서 맛을 한번 볼게요. 일단 먼저 맨 처음 나오는 맛은 레몬 맛이 먼저 상큼하게 나고요. 그리고 뒤로 은은하게 얼그레이 향도 나오고 이렇게 많이 달지 않아요. 레몬 얼그레이 파운드 케이크 한번 만들어 봤고요. 다음에 또 더 맛있는 요리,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